감사합니다. 우리 성가대 네, 찬양 감사하고 우리 사랑합니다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I love you more than yesterday. 어제보다 더 더 사랑합니다. 음. 오늘도 변함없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위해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마태마가 누가복음인 이 공관복음서에 보면 아기 예수인 구세주 탄생 기사를 기록함에 있어서 역사적인 사건을 중심으로 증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예언을 들은 마리아와 요셉의 이야기와 또 동방박사들, 목사, 목자들의 경배한 그런 경배 이야기, 그리고 헤롯 왕의 영아 학살 사건과 예수님 가족의 애굽으로 피신하는 이야기 등등 이런 사실적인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의 기술을 보면 그런 역사적인 사건들을 전혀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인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셨는지 거기에 대한 의미를 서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메시아의 이해는 그리스도론의 기초를 이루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메시아이신 주님으로, 어, 주님의 오심은 첫 번째로 참된 탄, 어, 생명의 탄생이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요한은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그의 안에서 생겨난 것은 생명이었으니, 생명이었으니 그 생명은 모든 사람의 빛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기 예수의 오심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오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생명은 단순한 목숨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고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깨어나게 할 수 있는 새로운 생명, 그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하면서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다 그렇게 말했고, 누가복음 이 장 십이 절에도 천사의 계시에도 보면 구유에 누인 한 아기를 볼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구세주를, 메시아를 갓난 아기라는 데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은 종교 중에서도 우리 기독교의 특색인 것입니다. 우리가 갓난 아이를 볼 때 말이에요. 여러분 어떤 느낌을 가져요? 여성들이 아이를 낳을 때 느낌이 어떻습니까? 아이를 낳아본 분들 왜 조용해? 느낌이 어때요? 응? 자랑스럽고, 네. 정말 얼마나 신비롭고, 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렇죠? 그 아픔은 온데간데 싹 사라지고 <laughs> 말이에요. 예? 예수님이 인간을 말해요. 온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존재라고 이렇게 높이 평가하셨는데, 사람이 이토록 가치 있고 아름다운 것은 그 아이에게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특히 합비나 할미, 할미의 입장에서 보면 나의 생명을 계승한 존재이기 때문에 정말 그 이상 이쁘지 않을 수가 없죠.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이 그리스도의 오심을 이렇게 생명의 탄생으로 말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운동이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양들이 생명을 얻고 더 얻어 풍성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렇게 말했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생명운동을 시작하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받아들이는 자는 그 엄청난 새 생명을 이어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생명은 바로 부활의 힘이고 천국의 열쇠며 치유와 평안의 능력이고 자기의 재기에 다시 일어나는 그런 에너지가 되며 영생에 이르는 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바울의 고백을 보세요. 그는 예수님의 생명을 이렇게 간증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보물을 질그릇 같은 몸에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엄청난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받을 때 질그릇 같은 인간은 사라지고 능력 있고 소망에 넘치는 새 인간이 탄생됨을 바울은 스스로의 신앙 체험을 통해서 깨닫고 있던 것입니다. 여러분, 수가성의 우물가의 여인을 보세요. 물길로 왔다가 예수님을 만나 영생토록 솟아나는 생명수를 발견한 여인은 그 자기의 부끄러운 사생활에도 불구하고 온 동네를 다니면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렇게 외치고 다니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생명운동이 이 여인을 통하여 수가성에서 시작이 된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어때요? 그녀는 일곱 귀신에 붙잡혀서 절망적으로 그 인생이 부서진 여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만나서 새 생명을 받고 십자가 밑에서 밑까지 예수를 따라갔고 또 그리스도의 무덤도 지켰고 부활하신 주님을 제일 먼저 만난 영광의 크리스찬이 됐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예수의 생명을 분양받고 이 보물을 이웃에게 전하는 생명 릴레이에 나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메시아 탄생의 두 번째 의미는 빛의 탄생이라는 것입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해서 이 생명은 모든 사람의 빛이었다, 그렇게 전합니다. 그리고 구절에도 이 빛이 세상에 오셔서 모든 사람을 비친 참 빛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메시아의 탄생을 이렇게 빛의 탄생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도 메시아 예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두움에 앉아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고 그늘진 죽음의 땅에 앉은 사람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자신도 말씀하시기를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말라기 예언자가 메시아를 치료하는 빛으로 소개하고 있고, 계시록에, 계시록이 예수를 광명한 새벽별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신구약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류의 소망으로 표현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두움은 공포의 불안을 갖다 주지만은 빛은 소망의 힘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기 예수를 보내서 어두운 세상의 빛의 운동, 소망의 운동을 착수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헤롯의 감옥에 앉아서 답답한 심정으로 제자를 예수에게 보내면서 질문합니다. 오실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이렇게 질문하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가서 너희가 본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눈먼 사람이 보고 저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귀먹은 사람이 듣고 가난한 사람이 기쁜 소식을 듣고 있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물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뭐 병원을 차리고 환자들을 고치고 있다고 하는 그런 말은 아니죠. 예수님은 모든 인간들에게 소망을 주는 빛의 역사를 만드는 분임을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빛의 자녀들인 우리 성도들이 병원을 통해 의료의 기술을 통해 병든 우리의 이웃들을 돕는 역할, 그것은 우리가 해야 할 역할입니다.
예수님의 빛은 영적 맹인에게 미래의 소망을 주어서 보게 합니다. 죄와 허물로 인생의 길을 쩔뚝거리는 자에게 바른 길을 걷게 해주고, 나병 환자처럼 영적으로 뭉개지고 더러워진 자를 깨끗하게 씻어서 새 희망을 갖게 해줍니다. 귀가 있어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영적 자폐증 환자를 해방시켜서 하늘나라의 총신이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인간의 해방과 소망의 역사를 메시아이신 예수께서 만들고 있다고 하는 대답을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소망의 빛을 어디서 찾아야 합니까? 새해를 맞으면 저마다 동해로 갑니다. 또 해돋이 보는 곳으로 아, 그렇게 가는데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새해 저마다의 소망을 빌기 위해서 갑니까? 매일 뜨는 해돋이가 새해 첫날이라고 하는 의미 외에 무엇이 또 있습니까? 하나님의 피조물에게 여러분 어떤 소망을 빌려고 갑니까? 우리가 쫓을 유일한 빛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크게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아멘을 한번 크게 외쳐봅시다. 우리가 쫓을 유일한 빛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내가 방황할 때 예수는 나의 북극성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부끄러운 일을 저지를 때 예수는 나를 가려주는 옷, 옷이 되어주십니다. 내가 무언가에 붙들려서 억압당하고 있을 때 예수는 나를 해방시키는 자유의 힘이 되시고, 또 이 앞이 캄캄할 때 예수는 나의 소망의 태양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월은 지나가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재물 다 사라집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얻은 명성 시간이 가면 다 끝납니다. 우리의 감각도 무뎌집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이렇게 변해갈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한 분 예수만은 언제나 나에게 신실하시고 변함없는 나의 희망의 불씨가 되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해돋이를 보기 전에 먼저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예수의 손을 꼭 잡으십시오. 그 손을 놓으면 희망이 끊긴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메시아의 탄생의 의미는 은혜의 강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나타나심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 그 영광은 아버지께서 주신 독생자의 영광이며 그 안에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 여러분, 예수 안의 영광, 하늘에 빛이 있었는데 이 빛이란 은혜와 진리, 즉 하나님께서 인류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런 은혜와 진리였으며 그분이 곧 예수 그리스도였다고 하는 뜻인 것입니다. 요한은 계속해서 십육 절 이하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모두 그의 충만한 데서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았다. 율법은 모세에게서 받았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겨났다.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나 아버지의 품속에 계시는 독생자이신 하나님이 그분을 나타내 보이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은혜 위에 은혜가 곱해진 것, 곧 이 충만한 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에요. 많은 성도들이 은혜 받는다 이런 말을 감정적인 용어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실상 은혜 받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으로, 참다운 빛으로 우리에게 내려주신 독생자 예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시는 은혜의 선물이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려는 차비하신 은혜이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주시려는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신 메시아를 이렇게 예언합니다. 그분이 찔린 것은 나의 허물 때문이고 그분이 상처를 입은 것은 나의 죄악 때문이다. 그분이 나 대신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그분이 나 대신 매를 맞음으로 나의 병이 치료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의 계절에 이처럼 충만하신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을 빛이라 부르면서 여전히 어둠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소망이라 부르면서 여전히 한숨 짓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을 목자라 부르면서 여전히 딴 길로 가는 허망한 삶을 사는 자 있습니까? 이제 이 이천십칠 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로 이런 삶을 다 끝내버리시고 은혜 받은 자답게, 예수의 생명과 빛을 가진 자답게 순종하며 사랑하며 천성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새해에는 우리 은천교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